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아멘. 자, 오늘은 히브리서 11장 39절로 보도록 합니다. 자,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다라고 히브리 기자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사람들은 지금까지 우리가 히브리서 11장에서 살펴본 믿음의 선진들을 말을 합니다. 이러한 믿음의 선진들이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다라고 히브리 기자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다. 증거는 받았지만 약속을 받지 못하였다. 증거와 약속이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우리가 히브리서 11장을 시작할 때 히브리서 11장 1절 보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고 시작을 하고, 성경에서 유일하게 믿음에 대한 정의를 기록해 놓은 것이 바로 히브리서 11장 1절이 유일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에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믿음에는 두 종류, 곧 실상의 믿음과 증거의 믿음이 있는데, 여기서 실상이라고 하는 말의 가장 정확한 자세한 번역은 실체화, substantiating, 다비역이 번역해 놓은 substantiating, 실체화인데, 이 실체화라고 하는 말의 뜻은 외부에 있는 어떤 실체를 우리 안에 실체화되게 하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물질 세계를 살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감을 주셨는데, 외부에 있는 경치를 우리 안에 실체화되게 하기 위해서는 눈이라고 하는 기관을 사용을 하고, 소리를 우리 안에 실체화되게 하기 위해서는 귀라고 하는 기관을 사용을 하듯이, 이렇게 오감을 사용함으로 물질 세계에서 외부에 있는 어떤 실체를 우리 안에 실체화되게 하는데, 이것이 물질 세계의 것이라면 영적 세계에서는 영의 실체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안에서 실체화가 되게 하는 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믿음의 정의이다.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체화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이 말하는 믿음의 선진들은 영의 실체인 예수 그리스도가 아직 오기 전이기 때문에 믿음의 선진들의 믿음은 증거의 믿음이 되는 것이고, 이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죽고 부활하심으로 우리 안에 실체화되게 하기 위해서 죽고 부활 승천하셔서 우리에게 생명 주는 영, 곧 성령으로 우리 안에 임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허락된 믿음은 약속의 믿음이 된다. 실체화의 믿음이 되는데, 이것을 히브리서 11장 1절은 실체화의 믿음과 증거의 믿음으로 기록을 하고 있고, 오늘 본문 히브리서 11장 39절에서는 증거와 약속으로 히브리 기자는 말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이 말의 뜻은 결국 믿음의 선진들은, 히브리서 11장이 말하는 믿음의 선진들은 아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이기 때문에 바라는 것이 아닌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 곧 증거의 믿음만을 가진 사람들이고, 바라는 것의 실체라고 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아직 오지 않을 때 갖고 있었던 믿음이었기 때문에 증거는 받았지만 약속된 것은 받지 못하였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이 말씀은 결국 히브리서 11장이 말하고 있는 믿음의 선진들의 모든 믿음은 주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이기 때문에 증거의 믿음은 될 수 있지만 실체화의 믿음, 곧 약속은 아직 받지 못한 상태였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어서 40절 봅니다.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결국 이 40절 말씀은 39절과 연관되는 말입니다. 39절에서 믿음의 선진들이 증거를 받았지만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한 것처럼 이렇게 하신 것은 40절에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결국 우리의 믿음이 실체화가 됐을 때 그때 비로소 그들, 곧 믿음의 선진들의 믿음이 온전하게 되어 있다. 다시 말하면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구약에서 특별히 믿음의 선진들에게 역사했던 하나님의 증거의 말씀이 그때 비로소 온전해지게 되고, 또 우리도 그 구약 성경에 기록된 모든 증거의 역사 사실들이 다 아멘하고 믿어지게 되는 역사가 이루어진다. 언제요? 우리의 믿음이 실체화가 되었을 때, 우리의 믿음이 실체화가 되었을 때. 그래서 40절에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여기서 말하는 더 좋은 것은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습니다마는 35절 하반절, 히브리서 11장 35절 하반절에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할 때, 여기서 더 좋은은 크레이트토노스라고 그래서 질적인 차이를 나타내는 형용사다. 다시 말하면 구약에서 부활했던 사람들이 결국은 죽음으로 일시적인 부활이었다면 이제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에서 여기서 더 좋은 부활은 영원한 생명으로 말미암은 영원한 부활, 곧 신학적으로 말하면 종말론적인 부활을 말을 한다. 그래서 질적인 차이를 말을 하는 크레이트토노스, 형용사로 쓰인 더 좋은이었는데, 여기서 40절에서 말하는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할 때 좋은 것은 크레이트톤티라고 그래가지고 형용사가 아닌 부정대명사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을 보니까 a better가 아닌 some better, 그래서 정해지지 않은 부정대명사. 결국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좋은 것이 몇 개가 되겠지만 문맥으로 봤을 때 결국 여기에서 말하는 더 좋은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게 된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셨다. 여기서 말한 예수 그리스도는 또 마찬가지로 십자가를 지기 전에 예수님, 독생자로서의 예수님이 있을 것이고, 또 십자가를 지신 후 영광을 받으신 후에 맏아들로서의 주님이 계시는데, 여기서 말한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은 이 두 가지를 모두 포함한 것은 물론이고, 지금 우리에게, 지금 현재 2022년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 있어서는 죽고 부활하신 후에 우리 안에 생명 주는 영, 곧 성령으로 거하고 계시는 주님을 의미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결국 우리의 믿음이 실체화의 믿음이 되었을 때 믿음의 선진들에 대한 믿음을 증거해 놓은 모든 기록들이 우리에게 실제가 되고 그들의 믿음까지도 온전하게 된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실체화의 믿음으로 우리의 믿음이 약속의 믿음이 되지 않으면 성경에 기록된 모든 믿음의 선진들의 믿음은 사실은 우리에게 실체화가 되지 못하고 히브리 기자가 말하는 것처럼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들의 믿음 또한 온전하게 되지 않는다, 못한다라고 하는 것을 히브리 기자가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성경에 기록하고 있는 모든 증거들은 사실은 우리의 믿음이 실체화가 되었을 때 아멘하고 믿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힘써 노력해서 믿으려고 해서 믿어지는 것이 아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믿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지금도 내 생각으로는 사실은 하나님을 믿을 수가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우리를 부르시고 택정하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됨으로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기쁘신 예정 안에 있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우리가 약속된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약속된 자녀이기 때문에 성경의 모든 기록들이 믿어져 버리는 것이지, 우리가 교리 공부를 한다거나 열심과 노력으로 믿습니다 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새로운 생명이 되었고, 또 여기서 말한 더 좋은 부활과 연결돼서 주님께서 재림하시면 우리의 몸이 흙으로 된 몸이 부활의 몸을 입는다. 이러한 사실들은 우리가 연구하고 노력하고 기도한다고 해서 믿어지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전적 100% 은혜로 말미암아 믿어져 버리는 것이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39절과 40절이 말하는 것의 결론은 성경에 있는 모든 기록들은 우리의 믿음이 실체화가 되었을 때 비로소 히브리서 11장이 말하는 믿음의 선진들의 믿음을 기록해 놓은 증거 역시 그때 비로소 온전해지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록을 하면서 히브리서 11장을 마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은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기타 다른 종교들, 세상 사람들이나 다른 종교에서 말하는 믿음과는 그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누차 말씀드리지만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두 종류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이 말하는 실체화의 믿음이 있고 증거의 믿음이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의 믿음이 바로 사람들, 세상 사람들이나 기타 다른 종교들이 말하는 믿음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 증거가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확신이나 신념, assurance나 conviction, evidence 이런 것들을 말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실체화, 곧 substantiating. 다시 말씀드리지만 외부에 있는 어떤 실체가 우리 안에 실체화가 됨으로 물질 세계에서 살게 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 오감이었고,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영의 실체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죽었던 영 안에 출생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죽었던 영 안에 출생하는 것입니다. 경치를 보기 위해서는 눈을 사용하지 귀를 사용하지 않고, 또한 소리를 듣기 위해서는 귀를 사용하지 눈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외부에 있는 경치가 우리 안에 실체화되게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은 바로 눈입니다.
그리고 외부에 있는 소리를 우리 안에 실체화되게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은 눈이 아니고 귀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영적 세계의 실체인, 영의 실체라고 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안에 실체화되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죽었던 영 안에 주님께서 임하셔야 됩니다. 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죽었던 영이 되살아남으로 우리 안에 그리스도, 영의 실체인 그리스도가 출생하는 것이 성경이 말하는 믿음의 정의인 바라는 것들의 실체화요라고 하는데, 지금 현실은 성경이 말하는 기독교가 종교가 되어버린 현실은 우리의 혼, 곧 생각과 감정과 의지라고 하는 지정의를 사용해서 배우고 연구해서 우리가 거듭난다라고 생각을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생각의 변화를, 아, 지금까지는 이렇게 잘못 알고 살았지만 이제부터는 성경대로 살아야지라고 하면서 심적 변화를 우리가 거듭남으로 잘못 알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성경이 말하는 기독교가 아닌 종교가 돼버린 기독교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우리 안에 영의 실체인 예수 그리스도가 출생하는 것이지 우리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가 변화되는 것, 바꾸는 것이 아니다. 좀 자세하게 말하면 회심이 아니다. 성경이 말하는 믿음의 전 단계는 회심이 아닌 회개다, repentance, 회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회개는 우리의 죽었던 영 안에 그리스도가 출생함으로 그것에 근거한 사고의 변화, 마음의 변화를 말을 하는 것이지, 우리의 마음의 변화가 먼저 된 다음에 주님이 오신 것이 아니다. 이와 같은 것을 우리가 확실히 분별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결국 영과 혼의 분별 없는 성경이 말하는 거듭남은 사실은 공허한 메아리일 뿐이다, 불가능한 일이다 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아무쪼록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체화, substantiating이고, 결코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확신이나 신념을 의미하는 conviction이나 evidence나 assurance나 이런 것이 아니다. 그것은 결국은 종교에서 말하는 믿음일 뿐이고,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영의 실체인 그리스도가 우리의 죽었던 영 안에 출생함으로 이제 우리의 생명이 사람의 생명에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바뀌게 된 것. 그래서 그 바뀐 생명 때문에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우리 흙으로 된 몸이 부활의 몸을 입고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히브리서 11장 40절 마지막 절까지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히브리서 11장 믿음장을 지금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말씀의 은혜를 따라 말씀의 분량대로 우리의 믿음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까지 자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이 모든 것이 결국은 사람의 기쁨이 아닌 하나님의 기쁨과 만족이 되기 위한 것이고, 우리를 창세전부터 예정하여서 부르신 기쁘신 뜻 안에 있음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나는 죽고 오직 그리스도만 살아내므로 오직 하나님의 기쁨과 만족이 되는 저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